이제 이러한 정책이 나오게 된 배경을 잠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까지 이 김영삼 정부 이래 김영삼 정권 또 김대중 정권 그리고 또 노무현 정권에서도 잠시 대통령 자문기구에서 대통령을 보좌해서 한 12년 동안 교육정책의 이 자문가로서 직책은 다르지만은 각각 전문위원 그리고 상임위원 또 위원으로서의 활동을 하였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이 조성윤 교육감, 민옥희 교육감, 김진춘 교육감 이래 함께 여러 가지 교육협력 사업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또 이 김문수 지사를 도와서 여러 가지 경기도의 어떤 그 발전에 상당한 종류의 어떤 그 자문과 정책 활동을 수행해 왔습니다. 오늘의 이 정책이 나오기까지는 우리나라의 교육정책 전문가, 아주 가장 최고의 전문가인데 본인이 이름을 밝혀주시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은 생략을 하고 여러 분야의 교육정책의 전문가 유준상 한국교육개발원의 박사님들을 비롯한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컸습니다. 그리고 또 전 현직 교원, 학부모들 이런 분들을 모시고 한 10여 차례 연인원 한 100여 명의 정책 토론회를 거쳐서 정책을 입안을 해서 오늘 이 제1차로 저희의 교육정책을 발표를 하겠습니다. 제1차의 교육정책은 여기 미리 배포해 주신 유인물에서 보시는 것 같이 저소득층 및 소외계층의 무상교육 확대 방안입니다. 우리나라는 경제 규모가 한 5, 6위, 7, 8위 정도 되는 나라에서 이제까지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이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같은 능력이 있더라도 못 배운 부모 밑에서 태어난 아이들, 또 돈이 없어서 교육 때문에 고통받는 아이들이 많이 있고, 아직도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자신들의 어떤 능력에 알맞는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헌법 제31조와 교육기본법 제4조에서 규정한 바인 바와 같이 교육의 기회균등 차원 하에서 누구나 모든 국민은 사회적 신분 또 신체적인 조건에 관계없이 능력에 따라서 그에 알맞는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는 그러한 교육을 여건을 마련해 줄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현재 이 급식비 부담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실시하고 있는 체험학습, 수학여행비, 참고서 및 문구비, 그리고 중학교 학교 운영비, 지원비 등 여러 가지 부담을 느끼는 학부모들이 상당수가 있는 것이 우리의 실정입니다. 보도해 주신, 발표해 주신 그 유인물 중에 이쪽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교육 예산은 지금 완전한 의미의 무상교육을 실시하기에는 충분히 확보되어 있지 않습니다. 실년 2010년 경기도교육청 세출 예산에서 급식 지원을 위한 예산이 729억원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이 돈이 순수하게 어디에서 따로 나온 돈이 아니고 기존에 있던 교육 학습 활동 예산에서 그 돈을 빼서 무상급식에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외국어 교육 예산이 142억, 한 27%가 감소되었고 전문계 고등학교 교육 예산이 285억, 67%를 감소했습니다. 학력신장 예산이 45억이 감소됐고 연구시범학교 운영은 거의 문을 닫을 정도로 93%가 삭감이 되었습니다. 학생들에게 체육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예산도 77%가 삭감이 되어서 학교 현장에서는 이제 교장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교육을 위해서는 별로 할 일이 없다. 밥 주는 것밖에는. 이러한 한탄을 하시는 교장 선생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리 이야기하면 이 학생들을 교육시킬 예산, 특히 서민 중산층 아이들을 교육시킬 예산을 빼다가 중산층 이상의 아이들을 무상급식하는데 이렇게 돈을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 학생들의 교육을 위해서는 상당한 정도의 피해가 특히 서민 중산층 아이들의 교육이 방기되어 버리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할 수가 없습니다. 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정된 교육청의 예산 속에서 무상급식으로 예산을 쓰다가 보니까 배포해 주신 자료 3쪽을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살펴볼 수 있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무상급식을 확대해 가면서도 이 아이들의 교육을 소홀히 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의 현재 예산 규모 3,300억 가지고서는 사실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건 아이들의 무상급식 하는 데에도 사실 이 김상곤 교육감이 공약한 것을 그대로 따르라고 하면은 무상급식 예산만으로도 거의 충당이 안 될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2014년까지 이러한 교육격차 해소 예산을 한 1조 원 정도로 증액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이 예산 확보가 어떻게 가능하냐? 저는 이 경기도 교육을 위해서 이제 제 자신의 한 몸을 헌신하기로 했습니다. 이 경기도는 특히 다른 지역보다 교육 격차가 대단히 심합니다. 남과 북의 교육 격차가 대단히 심하고 저소득층과 중산층 이상 교육 격차가 대단히 심합니다. 특히 경기도에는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어느 시도보다도 많은데 이 다문화 가정 학생들의 교육을 위한 예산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경기도의 교육의 시설과 여건은 전국 16개 시도 가운데 가장 꼴찌에 가깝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도 경기도가 제일 많고 이 교원 1인당 학생 수도 경기도가 제일 많습니다. 교육시설 및 환경도 대단히 열악합니다. 왜냐하면 경기도에는 해마다 90개 학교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학교 짓다가 보면은 기존의 교육시설과 여건이 대단히 열악합니다. 또한 세 번째로 경기도는 전 경기도 학생들의 학력이 거의 전국 꼴찌권입니다. 초등학생들은 학업성취도 검사에서 지금 16개 시도 가운데 15위를 차지하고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바닥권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자료를 넘겨받아서 수학능력 시험 자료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상컨대 지금 가장 객관적이라고 할 수 있는 수학능력 시험에서도 경기도 학생들의 학력은 거의 바닥권에 가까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칠게 분석한 자료를. 그렇다고 보면은 지금 이제 가장 이러한 열악한 교육 환경 속에서 이 학생들에게 무엇이 필요한 건가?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경우에도 저소득층이나 또 차상위 계층까지는 무상급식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그건 오래전부터 사실은 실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의 경우에 중산층 이상의 아이들에게 무상급식을 실시하기 위해서 이러한 교육격차가 극심하고 학력이 바닥인 경기도에서 그러한 아이들 교육시킬 돈을 빼다가 아이들 중산층 이상을 밥 주는 데 써야 되느냐 하는 것은 저는 대단히 잘못된 교육정책의 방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저소득층에 이제 교육비를 지원한다고 할 때, 또 무상급식을 할 때 이 저소득층 아이들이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는다. 제가 이제 나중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사실은 그런 일은 학교 현장에서 거의 많지 않습니다. 아주 몇몇 사례는 있지만은. 그러나 여하튼 간에 이러한 마음의 상처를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건 저는 본질적인 문제라기보다는 행정기술적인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직접 이 아이들을 파악해서 주는 게 아니라 학교에 우리나라의 전산화된 행정 시스템을 통해서 동사무소, 지역교육청 이런 온라인 신청의 방법을 통해서 저소득층 학생들이 교육비를 무상으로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